8
하이를 몇으로 맞춰요? 하이가 지금 35야?
하이는 필요 없죠. 하이는 필요 없고
그지? 로우를.
25%에다 당겨놓고
어.
이거를 20%에다 당겨놓고
그러니까 L, L, L이 경보 한, 경보 올리는 거고 LL이 물, 물 나오는 거죠?
87을
그냥 그거 80에다만 놔. 뭐 그거 뭐 올려놔 85로.
그러려고 어?
Save.
잘못했다 잘못했다 잘못했다
H가 뭐고 HH가 뭐예요? 어?
응?
H.
H는 수도점 A,
어?
H는 스톱.
H는 수도점
물이 거기까지만 들어가라.
아, 써.
HH는 경보점 경보 B 제고 우는 거 L은 스타트점 LL은 저수위 경보점 이제 이거 해봐야 돼 이거
물 나온. 어. 음. 저, 씨.
아 저거 B는 맞추지 마.
이건 아니다. 이거 A, A, A만 뺄 거잖아, 지금.
다 빼는 거지
왜 답배 하나 채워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수시로 들어오게.
어, 시원하네. 됐어.
필요한 거요.
우에, 우에. 우에 이거 저수위 물 들어가잖아.
아, 저 위에 올라가서?
그리고, 만약에,
아니, 아니, 대리님, 저 위에 지금 B를 비울 거다.
그러면 A를, B를 지운 다음에 B를 잠그고, B를 잠그고 이쪽 또 이것도 두 개도 잠그야지.
음. 여기서 물 빼면 되지. 어?
이것도 두 개도 잠가야지.
<coughs> 이거 두 개 다 잠궈야 된다고?
어.
왜?
물을 빼니까.
이게 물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물 빠지는 데 아니야?
그치, 빠졌다. 물 빼고 이렇게 빵꾸 일로 넘겨야지.
아, 그냥 여기, 여기서 빠지지 않게? 이거 두 개 다 잠그라고, 두 개 다 잠그라고?
아니, 저건 열고 이거.
저건, 그러니까 A는 열고, B는 이걸 잠궈. 이게 물 빠지는, 이거 여기 잠그면 되고. 그게 끝이죠? 이건 뭐야?
뭐, 배수.
어?
배수.
아, 이건 수- 소방 배수, 소방 배수.
먹었어. 이건 소방이잖아, 소방.
어.
소방면 이거는 배수.
어.